자, 백이십 번입니다. 자, 여기는 에이씨가 지금 에이 마이너스 일, 씨디도 에이 마이너스 일, 비디는 팔, a 세제곱 마이너스 a 세제곱분의 일 구하라고 했고, 그 다음에 지름이 이에이라고 했습니다. 중심이 오라 하겠습니다. 음, 자, 조건을 만들어야 되니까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우선은 중심을 지나니까 이렇게 연결하면 반원입니다. 그래서 이게 반원의 원주각인 구십 도가 됩니다. 그리고 여기 중심에서 현의 수선을 그어보게. 이렇게 이렇게 그으면 여기가 수직이 됩니다. 그러면 여기가 이서 여기도 직각이고 여기도 직각이니까 여기를 H라고 했을 때 에이오에이치와 에이비디는 닮음이라고 할 수가 있다. 여기가 팔이니까 여기가 지금 여기 똑같지? 그럼 여기가 A가 될 것이고 여기도 A가 될 것이고 여기는 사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반지름 A니까 여기는 에이 마이너스 사라고 할 수가 있다. 자, 여기서 우리가 어떤 조건을 만들 수가 있냐면, 여기는 피타고라스 정리에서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뺀 거예요. 자, 에이에이치 제곱을 이용해 볼까? 에이에이치 제곱은 위에서 에이 마이너스 일 제곱 빼기 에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입니다. 근데 여기 삼각형에서도 에이에이치 제곱은 에이제곱에서 사 제곱 뺀 거예요. 에이제곱 빼기 사 제곱. 둘이 같다는 식을 만들 수가 있다. 자, 전개해보면 에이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 마이너스 에이제곱 마이너스 팔에이 플러스 십육입니다. 여기 에이제곱 마이너스 십육이고, 자, 그래서 에이제곱이 없어지면서 여기 계산하면 육에이가 될 것이고 얘는 마이너스 십오입니다. 이게 에이제곱 마이너스 십육이다. 넘기면 에이제곱 마이너스 육에이 마이너스 일은 영이라는 식을 얻을 수가 있다. 자, 여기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a 세제곱 마이너스 a 세제곱분의 일이고, 공식은 a 마이너스 a분의 일 세제곱 플러스 세 배의 a 마이너스 a분의 일입니다. 요거를 a로 나눠버리면 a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a분의 일은 영이 될 것이고, 넘기면 a 마이너스 a분의 일은 육이라는 조건을 얻을 수가 있다. 얘가 육이니까 육의 세제곱인 이백십육 더하기 열여덟에서 정답은 이백삼십사가 되겠습니다. 답은 사 번입니다.